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현대로템 최근에 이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급락을 조금 보여주고 있는 상태이지만 여러분들이 이 부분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우선 이렇게 이 주가에 대한 급락을 하고 있는 이유는 우크라와 러시아에 대한 전쟁이 종전될 거라는 현재 방산 섹터에 대한 가장 큰 재료 중 하나였던 러시아와 우크라 전쟁에 대한 종전, 즉 재료에 대한 소멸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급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현재 이 현대로템에 대한 주가가 반등을 했던 이유, 러시아와 우크라 전쟁에 대한 테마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한 게 절대 아니죠. 여러분들이 차트를 길게 보시게 된다면 작년 초부터 현재 2년 가까운 주가에 대한 반등을 이어가고 있는 이유는 실적을 바탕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실적에 대한 부분이 꺾이지만 않는다면 결국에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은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번 1분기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 300%가 넘게 성장을 할 거라는 실적 성장에 대한 호재 기대감도 굉장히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적 발표가 있을 때 결국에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단순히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방산하면 빼놓을 수 없는 국가이죠. 미국과 러시아보다 전차 기술로서 한 수 위인 스텔스 전차 K3에 대한 설계까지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이 K3에 대한 생산이 진행되면서 충분히 주가에 대한 반등을 가져올 수 있는 호재들이 나올 수 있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음 기사를 보신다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이 철도 부문에서도 계속해서 매출을 내고 있는 기존의 강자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모로코에서 3조가 넘는 슈퍼딜이 성사가 되었기 때문에 매출에 대한 성장은 끊임없이 진행이 되고 있는, 단순히 매출이 성장을 할 거다가 아닌 실적 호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리고 현재 꾸준히 문제가 되고 있는 현재 폴란드 2차 계약에 대한 부분도 계속해서 논의가 되면서 곧 계약이 될 거라는 기대감도 높은 상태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 대전의 트램 공급을 현대로템에서 하기로 했죠. 그리고 이 트램 공급 규모 자체가 1조 1천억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막대한 공급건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단순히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기 다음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이스라엘 2조 원이 넘는 트램 계약에 대해서 중국과 계약 중단을 한 상태이죠. 그렇다면 이번에 이 현대로템이 이스라엘 트램 계약에 대한 부분을 따낼 수 있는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이번에 이 대전에 1조 원이 넘는 트램 계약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기술력을 토대로 충분히 이스라엘에 대한 계약 역시 따낼 가능성이 높은 상태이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현재 이 배터리캔 사업에 대한 진출까지 준비를 거의 다 해둔 상태라는 겁니다. 단순히 신사업에 진출을 할 거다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현재 이 배터리캔에 대한 생산 준비가 모두 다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생산 속도 역시 1000ppm을 넘으면서 국내 최대 경쟁사의 3배 이상의 성능을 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현재 이 삼성과 SK 그리고 이 LG에까지 공급을 타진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방산에 대한 사업 매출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태이고 철도 부분에서 역시 꾸준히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상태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신사업 배터리캔에 대한 사업 역시 단순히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공급을 논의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꺾이기 전까지 지금 이 주가 눌림은 걱정을 하실 게 아니라 저점 눌림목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단기적인 조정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단순히 이 현대로템뿐만 아니죠. 한국항공우주 그리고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방산주들이 전체적으로 이 고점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인데 앞으로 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은 만큼 이렇게 이 주가가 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아주게 된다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 됩니다. 특히나 여러분들이 여기 9만원 가격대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반등을 할 때 꾸준히 저항을 받았었고 현재 이미 지지를 확인한 뒤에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었던 구간이죠. 그렇다면 지금 이 9만원 가격대라는 건 매수세와 매도세 역시 모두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는 구간이라는 건데 지난 2월 이렇게 이 많은 매도세에 대한 부분 저항을 받고 있을 때 이 매도세에 대한 부분들을 모두 소화한 뒤에 주가가 반등을 한 만큼 현재 이 매수세가 굉장히 강해질 수밖에 없는 자리이고 이미 지난달이었던 4월 지지를 확인했기 때문에 이번 역시 주가가 이 조정을 받게 된다. 추가적인 악재가 없을 경우 결국에 이 9만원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눌림목 최저점 매수 구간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저 역시 현재 이 주가가 10만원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그때부터 분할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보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급하게 매도할 필요 없이 9만원에 대한 지지를 먼저 확인한 뒤에 대응을 충분히 이어갈 수 있고 9만원 위에서부터 지지를 받아주게 된다. 매수세가 들어오게 된다면 다시 한번 13만원, 지금 이 직전 고점 역시 돌파를 노려볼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제가 현재 600분이 넘게 계시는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단순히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당일 매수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종목, 그리고 저점에서 여유있게 모아가는 스윙 종목 역시 100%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오늘 날짜를 보시게 된다면 5월 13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진 로봇에 대해서 매수가와 함께 매도가 그리고 이 손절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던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전 7시 47분이라는 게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텔레그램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문자로도 보내드렸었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오늘 유진 로봇에 대해서 시가 매수 이후 상한가까지 바라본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현재 이 정치 테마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갭을 조금 띄우긴 했지만 손절가를 여러분들에게 어제자의 상한가였던 9,630원까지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대체장 시작하자마자 갭을 조금 크게 띄우고 음봉을 만들었지만 어제자 종가였던 상한가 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아래꼬리를 달고 반등을 이어갔죠. 그리고 이 본장이 시작된 뒤에 상한가를 잠깐 터치하고 내려왔지만 결국에 현재 이 유진로봇 상한가로 마무리가 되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현재 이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테마가 만들어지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을 어제 처음 시작했기 때문에 당연히 추가적인 반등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태였고요. 조기대선 6월 3일까지인데 이런 큰 테마가 있을 때 강한 재료가 드디어 처음 만들어지게 된다면 오늘 역시 상한가를 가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이 단타라고 적어서 이 영상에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들을 소통방뿐만 아니라 문자로도 챙겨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스윙 종목 역시 여러분들이 여기 날짜를 보시면 3월 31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에르코스 매수가를 7,300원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가져간다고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당연히 이렇게 문자로도 보내드렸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3월 31일 매수가로 알려드렸었던 7,300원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고 목표가였던 25,000원을 돌파해 주었기 때문에 이번에 이 조기 대선이 치러지게 되면서 저출산 정책에 대한 핵심 수혜주로 굉장히 큰 수익을 가져다 주었죠. 그리고 이 4월 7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4x4 AI 정책에 대한 핵심적인 수혜주가 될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4월 7일 5,800원 이하의 매수에서 여러분들에게 목표가를 2만원까지 가져간다고 알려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 4월 7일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고 다시 한번 2만원을 돌파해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매도했던 상지건설 역시 5월 2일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28,000원의 이야기를 드린 뒤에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고 목표가였던 45,000원까지 심지어 5월 8일 상한가를 간 뒤에 갭을 크게 띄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45,000원보다는 더 높게 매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나 일정들이 나오게 되었을 때 스윙 종목들 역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스윙 종목들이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스윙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고 스윙과 단타 모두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이 숫자 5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텔레그램 소통방에 대한 초대와 함께 당연히 문자로도 여러분들에게 모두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혼자서 걱정하시지 말고 이렇게 이 확실한 타점 그리고 이 재료와 일정들을 토대로 꾸준히 수익을 쌓아가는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이번 6월 3일 조기 대선이 이뤄지기 때문에 현재 이 조기 대선 테마 종목들이 강한 반등을 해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한 달이라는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정책 그리고 인맥주들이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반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주요 가격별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곳은 어디인지, 즉 눌림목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가격은 어디인지, 그리고 주가가 반등을 했을 때 어디서부터 매도를 준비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들, 재료에 대한 부분들까지 날짜별로 모두 정리를 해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 조기대선 테마주에 대한 부분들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대선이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앞으로의 조기대선 테마들에 대한 정리가 모두 되어 있는 보고서를 보내드릴 거고요. 최근에 시장 수급 자체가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드실 텐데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앞으로 이 제대로 된 타점, 이 차트를 어떻게 보셔야 되는지, 그리고 이 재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모두 배워갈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